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늘 함께 하셔서 오늘 한 날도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왕국 건설을 위해서 쓰임받은 사람들 네 번째 시간인데, 저는 사무엘상 7장 3절로 14절 말씀을 본문으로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clears throat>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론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겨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clears throat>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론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갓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똑같은 본문을 먼저 주에 한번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근데 오늘은 왕국 건설을 위해서 쓰임받은 사람들 네 번째 시간에 애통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쓰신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 이런 말 있죠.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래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결과는 원인이 있기 마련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이스라엘이 당한 모든 압제와 고통과 괴로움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가나안 족속과 통혼하여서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사사시대 동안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결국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34,000명이 죽는 엄청난 고통을 당했어요. 또 그 전쟁으로 인해서 엘리와 그의 두 아들 모두 죽었을 뿐만이 아니라 여호와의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는 큰 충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식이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엘리의 며느리가 난산으로 아이를 낳다가 죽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렇게 해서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는지 아십니까? 이가봇이라고 지을 정도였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블레셋에 전염병을 내리사 그들 스스로 언약궤를 돌려보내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돌려보내요. 그 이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사모하는데 사무엘은 그 기회를 따라서 회개운동을 주도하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매진하였습니다. 이제 사무엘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민족이 행한 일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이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째는 사무엘은 대성회를 주도하죠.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온 이후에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고 또한 그렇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그런데 보세요. 이는 과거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면서 크게 울부짖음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2절 말씀에 궤가 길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2절 말씀입니다. 물론 고난으로 인한 결과라고도 할 수 있지만은 엘리 제사장의 사후에 이스라엘의 정치, 종교 그러한 지도자로 활동했던 사무엘의 영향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궤가 들어온 것은요, 이미 여호와의 선지자로 알려져 있었던 사무엘이요.
이 바른 제사를 회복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의 신앙을 회복하는 일에 매진하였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를 사모하는 것을 보고서 전심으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려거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말하죠. 첫째로 이방신들을 제거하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겨라, 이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바로 이 사무엘의 이 같은 회개의 촉구를 듣고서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은 섬겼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그 후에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에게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회개하자 제안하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번에도 사무엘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미스바에 모여서 온종일 금식하고 자신들의 죄를 회개한 거예요. 우리는 그 모습에서 여호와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넌 이후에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켰을 때와 비슷한 감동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수아 4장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시편 34편 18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51편 17절 말씀에도 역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또 이사야서 57장 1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세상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애통해하며 늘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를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시대에 맞게, 그 시대에 맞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굳게 세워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서 블레셋 사람들이 기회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왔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서 블레셋에 대적하기 전에 그 하나됨을 와해시키고 또한 선제 공격을 감행하여서 우리가 바로 저들을 물리치자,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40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를 당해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그럴 거지요. 40년 동안 압제를 당하고 저 강대국 블레셋이 쳐들어오는데 두려워하지 않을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평상시에도 블레셋을 당할 수가 없었는데 전쟁을 준비하지도 않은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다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은 모여서 금식까지 하고 있어요. 매우 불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무엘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사무엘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 위하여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반전이 나타납니다. 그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의기양양하게 가까이 오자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셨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자 그들은 혼비백산하여서 두려움에 떨게 되었고 그런 상태에서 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자 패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둔 거예요. 그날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두는데 이후로 블레셋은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를 못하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블레셋에 빼앗겼던 성읍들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가지신 계획 가운데 하나가 블레셋의 압제에서 벗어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자들을 통해서 그 계획을 성취하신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처럼 이스라엘로 하여금 블레셋만이 아니라 주변 여러 족속들을 복속시키게 하실 것이에요. 하나님께 귀한 일로 쓰임받고 싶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싶지 않아요? 한번 왔다 가는 인생에서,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가는 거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처럼 마음을 가난하게 하고 애통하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쓰임받을 수가 있는 줄로 믿으셔서 늘 주님 앞에 쓰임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주님만 신뢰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고 기도할 때에 블레셋의 침략을 받을 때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아야 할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애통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애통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